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운동은 스트레스 해소 방법 중 하나로 바쁜 현대인들은 시간을 내서까지 운동을 하는데요. 장소와 도구에 관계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전통 스포츠 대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14일 팽성국제교류센터에서 올해로 2회를 맞은 평택시의회 의장배 국학기공대회가 개최됐습니다. 11개 팀이 참가한 이날 행사에는 정장선 평택시장을 비롯한 평택시의회 권영화 의장과 민선 7기 의원들부터 평택시 국학기공 동호회 회원과 가족들까지 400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날 대회는 먼저 국학기공 발전에 공헌한 사람들에게 표창장을 수여한 후 20여 명이 이루어진 팀으로 단체전을 펼쳤습니다. 권영화 의장은 국학기공 여건 마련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도 기각기공 기를 모아서 체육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는데 우리 정장선 시장님과 함께 노력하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정장선 평택시장도 국학기공의 저변 확대를 염원했습니다.
국제도시로 나가는데 그런 도시일수록 이렇게 우리 전통에 대해서 이 심신단련법이 앞으로 더 확대되고 보급돼서 평택이 전통이 있는 도시라는 것도 이렇게 역사가 있는 도시라는 것이 이렇게 알려졌으면 좋겠고 그래서.
국학기공이란 한민족 고유심신 수련법을 현대인에 맞게 체계화한 생활 스포츠를 말하는데요. 이 행사는 국학기공 동호인 화합회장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대회는 몸과 마음을 단련하여 모든 생명과 사람을 이롭게 한다는 홍익정신을 중심 철학으로 한 국학기공의 수련법을 알리는 자리가 됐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많은 시민들에게 국학기공이 알려지고 평택시가 전통이 깊어지는 도시로 발전하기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수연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보이십니까? 21세기 동북아 물류의 전초기지 평택항. 새로운 기회와 놀라운 변화. 생활의 감동이 전해지는 즐거운 발걸음. 평택이 시민과 함께 대한민국 신성장 경제 신도시로 더 새롭게 발전합니다.